혹시 미선나무라고 들어보셨나요? 미선나무. 혹시 아시는 분 중에 미선이라고 있지 않나요?
네.
있죠? <laughs> 제가 아는 미선이만 해도 <laughs> 다섯 명이 넘거든요. 그 중에서 한 세 명은 좋고요. <laughs> 두 명은 그저 그런데, 미선나무는요, 우리나라의 그 특산, 한국 특산식물이에요. 어, 미선이라는 이름에 대해서 조금의 오해가 있는데, 자꾸 이제 언론이나 이런 보도에서는 아름다움을 미자를 써서, 그 다음에 부채 선자를 써서 아름다운 뭐 부채 모양의 열매를 맺는 나무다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미선이라고 하는 꼬리 미자, 아름다울 미자가 아니라 꼬리 미자를 쓰는 미선이 있어요. 그래서 뭐 공작이라든가 이런 새의 깃, 꼬리깃을 이용을 해갖고 만드는 그 부채가 있는데, 우리 왜 용왕님이나 그런 왕 옆에서 이렇게 시녀가 들고 있는 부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미선이거든요. 그 부채랑 열매가 아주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름이 붙은 나무인데, 지금 보시면 열매가 굉장히 많이 달려 있고요. 저쪽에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제 관찰로는 이쪽에 있는 나무들이 열매를 잘 맺거든요. 어, 미선나무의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때가 언제냐 하면 바로 지금 이 시기인 거죠. 예, 열매에서 이름이 유래됐기 때문에. 물론 한국 특산식물이라는 자존심, 자부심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개나리하고 비슷한데 꽃은 흰색으로 펴요. 개나리에는 향기가 없는데 미선나무에는 굉장히 좋은 향기가 납니다. 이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수목원에도 물론 있지만은 그 우리나라의 미선나무 자생지가 아, 최초로 그 진천군 쪽에 있는 곳에 에, 이제 처음으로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됐거든요. 아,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가서 마구 훼손을 했어요. 그래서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천연기념물에서 해제되는 비운을 맞았죠. 그래서 그런 걸 교훈 삼아서 그 다음에는 미선나무 자생지가 발견될 때마다 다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괴산 쪽에도 한 세 군데 정도 있고요. 그 외에도 음, 있는데 어, 전북 그 부안 쪽에도 있고 한데, 최근에는 어, 여주, 그 다음에 홍천 이런 데서도 계속해서 미선나무 자생지가 발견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너무 많이 발견이 되니까 지금은 이제 발견이 돼도 또 소규모고 해서 천연기념물 지정을 하지 않습니다만, 어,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해서 우리가 보호할 정도의 그 가치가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미선나무를 갖고 여러 가지 그런 화장품도 만들고요. 여러 가지 쓰임새를 발견을 해서 또 항암물질로도, 어, 항암물질도 발견돼서 그런 데도 이용, 의약품으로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여러 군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춘 씨거든요. 미선나무 씨. 근데 요것이 이제 심으면, 예, 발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보면서 관찰을 또, 저 조사, 또 연구를 또 하시고 그러다 보면 또 결과가 나오겠죠.
타격이 좀 떨어져.
아, 여기 산수유 열매 있네요. 여기 보세요. 산수유가 이쪽에는 좀 열매를 좀 많이 열었지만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열매가 <laughs> 많이 안 달렸죠. 어떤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딱 보시면, 아, 왜 이렇게 산수유 열매가 부실해? 관리 잘못한 거 아니야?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제가 이제 수목원에서 어, 기후변화 모니터링이라는 그 사업을 담당했었거든요. 그래서 같은 나무를 계속해서 매년 여러 번씩 관찰하고 그 다음에도 관찰하고 이런 식으로 몇 년을 했거든요. 이 나무가 저희 이제 그 대상종 중에 하나인 그런 나무였는데, 보시면 작년에 굉장히 많은 꽃이 폈었어요. 그래서 열매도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 근데 이게 올해는 해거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피긴 폈지만 꽃이 많이 안 달렸고 결실도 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까 어, 나무들이 의외로 해거리를 많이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작년같이 꽃이 이제 날씨가 좋거나 자기한테 맞았을 때에는 엄청나게 많은 꽃을 피우고 결실도 잘 되고, 그러면 그 해에는 굉장히 나무가 사실 힘든 겁니다. 그럼 그 다음 해에는 해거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벌써 이렇게 겨울눈을 준비하고 있죠. 이런 것들은 다 꽃눈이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내가 이렇게 많이 피우겠다 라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오래 쉬었으니까 한 해. 근데 이 나무의 해거리는 일 년에만 끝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조사한 그 졸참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 년에서 삼 년까지도 뭐 이렇게 안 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무가, 어, 나무의 특성 또는 나무가 처해 있는 그런 주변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올해 이제 하루 쉬, 아, 한 해 쉬고 이렇게 내년에는 많이 이제 꽃을 피려고 벌써부터 나무들이 엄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봄에는 아주 멋있는 산수유 꽃을, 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모감주나무입니다. 모감주나무. 예, 모감주나무는 어, 목감주나무에서 변한 이름이라고 해요. 그 기역이 좀 탈락을 한 거죠. 뒤에 또 기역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뭐 스님들이 뭐 염주를 만드는 데 쓰기도 했다고 하고 여러 가지 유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나무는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나무냐 아니냐 하는 논란이 있었던 나무예요. 물론 지금까지도 논란이 이, 있다고만 보는 분들도 있는데, 예, 요게 전에 발견될 때에는 그 서해안 같은데 안면도라든가 완도 쪽에 갈문리 이런 데에서 그 자생지 군락지가 발견이 됐거든요. 왜 바닷가에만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거 아마 중국 쪽에서 해류를 타고 건너왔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나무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어, 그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안면도하고 갈문리 완도에 있는 거는 다 천연기념물로 자생지가 지정이 돼 있거든요. 어, 그랬는데 어, 나중에 조사를 해보니까 말이죠. 서해안 쪽 말고도 동해안, 그러니까 포항 쪽에도 자생지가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내륙의 월악산이라든가 이런 내륙에서도 어, 자생하는 장소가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건 우리나라 나무로 봐야 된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대개가 다 우리나라에 원래 자생하는 나무라고 이제 여기고 있는데요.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아직도 그래도 중국에서 종자가 건너왔을 것이다, 처음에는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저도 옛날에는 그런 생각을 조금, 아니, 아니야, 꼭 그렇게 생각해. 아, 그 해류를 타고 올 때 종자가 그 짠물을 어떻게 견디어? 그 아닌, 뭐 힘들 텐데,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하늘에 이렇게 주머니 모양으로 매달려 있는 열매가 떨어져 있는 걸 봤는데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거예요. 마치 풍선처럼. 그래서 아, 저 풍선같이 생긴 주머니 모양의 열매 속에 씨가 있는데 저 주머니가 물 위에 이렇게 둥둥 해류, 바다에 이렇게 떠 있으면 그 해류를 타고 그 씨가 짠물에 젖지 않고 우리나라로 도달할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요 열매 안에 그 이제 씨가 들어있거든요. 까보면은 한번 잘라볼까요? 예. 아, 여기 두 개 들어있는데요. 예. 이렇게 예, 씨가.
아, 그렇게 되구나.
예. 그래서 요걸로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뽕뽕 나 있죠. 그래서 여기로 해갖고 염주 만들기, 염주 같은 거 만들기가 좋대요.
네네네. 아, 진짜 염주 만들 수 있겠다.
예. 그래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요 나무도 조경수로 많이 이용을 해요. 그래서 강원도 이런 데도 많이 갖다 심고 그럽니다.
여기 무궁화, 이거 다 무궁화거든요. 여기 다 무궁화예요. 네. 혹시 무궁화 열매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전 본 적이 없어요.
네, 우리가 꽃에만 관심이 있지 열매나 또는 씨 이런 거에 그 관심을 많이들 안 가지시죠? 그렇지만 이제 겨울에도 보면 이렇게 우리가 무궁화의 열매를 볼 수 있답니다. 예. 무궁화가 꽃봉오리가 아니에요.
아, 이게 꽃봉오리가 아니에요?
꽃봉오리처럼 생겼지만, 예. 아, 요거 마침 잘 보시면 오른쪽 거는 아직 안 벌어진 거고요.
음.
왼쪽 거는 좀 벌어졌죠. 예.
네.
열매가 이제 익어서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열매를 이렇게 다섯 갈래로 갈라지죠.
네네.
예, 요거를 살짝 까보면 요 안에 털이 잔뜩 있는 씨가 이렇게 드러납니다.
아, 씨가 보이네.
네, 씨가 보여요. 지금 이제 좀 비를 맞아서 조금 털이 덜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씨가 가장자리를 따라서 털이 쪼르륵 있어요.
음.
가장자리에 이렇게 털이 쫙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요게 그 무궁화 씨예요. 그래서 요거를요 가져다가 화분 같은 데다 이렇게 던져두면 발아가 저는 곧잘 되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laughs> 요, 요, 요 털 달린 요 씨 껍질을 모자처럼 쓰고서 나와요, 싹이.
음.
그러면서 요게 이제 딱 벗겨지면서 이제 저절로 싹이 이렇게 잘 트더라고요. 그 무궁화는 또 우리나라 국화이기도 하니까 우리가 좀 관심 좀 더 갖고요. 이렇게 열매나 씨에도 재밌는 부분이 많다는 거, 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무궁화는 예로부터 좀 우리나라 국화 자격 시비가 좀 있었던 나무예요. 그래갖고 그 국화로서 적절하지 않다라는 여러 가지 이유를 막 대고 그랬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병충해에 약하다는 거예요. 이제 진딧물이 많이 꼈죠. 예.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진딧물에도 좀 강한, 그러니까 진딧물이 잘 안 끼는 그런 품종들도 이제 개발을 하고요. 어, 보통은 이제 우리가 이제 꽃의 모양이라든가 색깔 이런 걸로다가 이제 품종을 많이 개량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이렇게 좀 병충해에 강하고 또 공해에도 강한 그런 품종들을 개발해서, 어, 가로수로 이렇게 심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무궁화의 날로 지정된 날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예, 모르시죠? <laughs> 팔월 팔일이에요. 예, 팔월 팔일이 우리 또 무궁화의 날인데, 이 팔과 팔자를 어디에서 온 거냐면, 이제 끊임없이 피고 진다고 해서 무궁화잖아요.
네.
그래서 무한대 그 표시를 살짝 이렇게 세워놓은 겁니다. 예, 그래서 팔월 팔일을 무궁화의 날로 하는데, 마침 또 그때쯤 돼서 무궁화가 펴요. 그래서 보통 칠월부터 구월, 늦게까지는 십월에서 남부지방 가면 뭐 십이월까지도 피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그래서 무궁화라는 그 이름을 풀이하면 다함이 없는 꽃이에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민, 그 국민, 우리나라 민족의 그 민족성하고 많이 맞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국화로 지정을 했죠.